삼백사십구 점 이오가 시초가면서 추세선 돌파하는 자리고 쌍바닥에 지지할 자리고 굉장히 중요한 자리예요. 자, 이천이십사 년도 구월 이십일 금요일입니다. 야, 미국장이 폭등을 했고 우리 장도 좀 갭이 떠서 시작을 해요. 애매합니다. 위로 올라간다고 했을 때는 삼백오십 점 사공 여기가 중요한 저항 라인이 되고요. 밑으로 내려간다고 했을 때는 어제 바닥을 밟고 올라갔기 때문에 밀, 확 밀 수가 없거든요. 기본적인 베이스는 선물 매도가 좀 쌓여있는 모양이고 시초가 밑에서 시작하려고 하고 외인의 현물 포지션이 중요합니다. 오늘도. 자, 장 시작. 선물 매도가 조금 쌓이려고 하는 모양. 약간 긴가민가 합니다. 자, 콜 진입. 동향이 조금 나와봐야지 하는데 일단은 차트는 좀 버티려고 해요. 외인이 선물을 확 끌거든요. 일단은 외인이 오늘도 현물을 좀 팝니다. 아, 이거 현물 동향이 바뀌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의미가 없어요 이게. 자, 일단 다 청산. 현물 동향이 원하는 동향이 안 나와서 일단 팔았습니다 이게. 그리고 중요한 게 선물 매수가 많이 쌓이지는 않아요 지금. 오, 너무 급하게 움직여서 표시도 못했네요. 외인이 선물을 확 끌긴 끄네요. 좀 관망해 볼게요. 아, 쌍끌이 매수, 쌍끌이 매수. 이러면 또 얘기가 달라지죠. 자, 다시 풋진입, 아니 콜 진입. 자, 제콜. 자, 현물 동향 바뀌었어요. 현물 동향. 자, 일단 분할 매도 조금씩 하면서 갈게요. 오케이, 분할 매도 중. 힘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은데요. 자, 일단 청산. 자, 드디어 원하는 현물 동향이 나왔거든요. 자, 다시 제콜. 여기서 다시 들어갑니다. 다시. 현물 동향이 돌아서 괜찮아요, 이거. 밀리더라도 올라갈 만합니다, 지금. 좀 더 볼게요. 아따, 동향은 나쁘지 않은데 차트가 출렁출렁하네요. 세 번째 거 이거 추격이 조금 별로 안 좋아요. 자, 일단 양매수 한번 들어가 봅시다. 양매수. 아, 요 세 번째 거 들어간 것 때문에 매매가 좀 꼬였습니다. 그래도 시초가를 버티려고는 하네요. 그리고 외인이 현물을 주구장창 팔지 않아요. 기관주도장이어서 이게 외인이 돌아와야 됩니다. 이 현물이. 일단은 풋은 정리를 하고 콜만 볼게요. 일단 풋은 정리했습니다. 콜만 보겠습니다. 쌍바닥에 시초가 뚫고 이 추세선을 넘는 게 중요하거든요. 자, 일단은 추세선 돌파하려고 하는 모양. 바로 뚫기는 쉽지 않을 텐데 한번 볼게요. 아따, 또 쉽게는 안 줍니다. 아따, 흔드는 거 참 뭐같이 흔들어요. 삼백사십구 점 이오가 시초가면서 추세선 돌파하는 자리고 쌍바닥에 지지할 자리고 굉장히 중요한 자리예요. 삼백사십구 점 이오를 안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시초가에서 계속 머뭇머뭇거려요. 자, 일단 물량을 조금씩 줄여볼게요. 물량이 너무 많이 잡혀서 조금씩 줄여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번째 부딪히고 있어요.
아따, 환장하겠습니다. 환장하겠어. 결국은 시초가 저항을 받고 내려오는 모양이에요. 쌍바닥이면 삼사팔 점 삼공을 지켜야 되거든요. 아따, 저점을 이탈시키려고 합니다. 아따, 저점 이탈시킵니다. 그래도 현물 동향이 나쁘진 않아요. 이제 치고 올라가야 돼요. 자, 시초가 부분이에요. 지금 시초가. 아따, 시초가 더럽게 못 돌리네요. 지금 몇 번인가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째 시도입니다. 이제는 돌파할 만하거든요. 오늘은 개인이 계속 현물 매도를 치고 있어요. 아따, 흐름이 너무 답답하네요. 자, 콜 청산. 아, 이 세 번째 들어간 이 콜 추격이 완전히 잘못 들어가서 오늘은 여기 시초가 돌파할 때 콜 들어가서 약간 수익 내고 나왔고요. 두 번째 추격할 때도 괜찮았거든요. 여기서 약간 수익 내고 나왔는데 이 세 번째 추격이 완전 잘못됐습니다. 쌍끌이 매수의 현물 포지션을 보고 들어갔는데 여기서 바로 이렇게 추세선을 이탈시켜 버려서 손절하기보다는 여기서 양매로 풋을 진입을 했고요. 이렇게 떨어졌을 때 풋은 다 청산을 했고 지금 콜을 가지고 있다가 이렇게 이렇게 시초가를 세 번, 네 번 정도 시도를 하다가 돌파 시도를 하다가 이탈시키고 저점 깨려고 하는 흐름 보고 지금 손절을 한 상태입니다. 오늘 수익이 좀 나왔는데 결국은 이 세 번째 콜 추격 때문에 결국은 수익을 다 까먹네요. 오후장까지 보기가 너무 집중력이 떨어지고 그래서 여기까지 하려고 합니다. 끝!